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예. 오랜만에 예, 뵙는 것 같아요.
자, 선생님, 오늘은 무엇을 해볼까요?
네, 오늘은 뭐 그렇게 질문을 안 주시네.
네.
<laughs> 댓글들은 많이 달아주세요.
네, 네.
그런데 뭐 배우고 싶다는 뭐 그런 말씀을 별로 안 해.
음. 네.
어, 그런데 에, 저희 집에 이제 레슨 받으러 오시는 분이 에, 궁금해 하시고 하는 것 같아서 그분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음. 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뭐를 할까요, 선생님?
음. 네, 어, 그분이 궁금해 하시는 게 도는 거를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
음. 네. 도는 거요?
네, 남성이 지르박 하면서 여성 앞에서 어떻게 도는가.
아, 네. 네. 지르박에서 여성 앞에서 남자가 도는 방법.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네.
그것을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 네.
예, 기본적으로 남성이 여성 앞에서 일회전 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저렇게 다양한 방법이 많이 있겠지만 일단 일 회전 도는 거, 이 회전 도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앞선 영상에서 제가 이제 그런 음, 춤추는 것을 예, 제가 편집해서 올릴 텐데요.
네. 네.
그 어, 피겨를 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해볼까요? 음.
에, 일단은 기본 스텝을 합니다.
음. 네.
자, 카메라가 어, 요렇게 있어야 되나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자, 기본 스텝을 하시면서 해볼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삼각 스텝입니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제 여기서 돕니다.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갈 수도 있고요.
네.
바로 뒤로 가서 하나, 둘 할 수도 있어요. 하나, 둘 했다고 치고 다시 시작.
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 스텝입니다.
네, 네.
이게 일회전이에요. 제가 지금 처음 보고 있잖아요.
네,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 스텝을 하실 때는요, 남성이 여성이 다섯에 못 나오게 여성을 막아주는 어, 그런 리드를 하셔야 돼요.
음. 네.
보세요. 시작. 셋, 넷. 여기서 딱 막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성이 더 이상 진행을 못 하잖아요.
네.
그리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쪽에 가도 되고요.
네.
이쪽으로 가셔도 돼요. 그 다음 스텝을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요.
음. 네.
참 쉽죠, 여러분?
지금 일회, 일회전 하신 거죠?
네네. 여러 일회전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일회전 할 때 남성의 이 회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 설명을.
어. 네네. 오른발 진행이고요.
네.
왼발은 이렇게 돌려놓으셔야 돼.
네.
이렇게. 예, 예.
여성 이렇게 앞에서.
앞에서. 그리고 오른발을 돌려서 놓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돌려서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돌면서 발을 붙입니다. 그리고 뭐 제자리에 하나 둘 하셔도 되고, 뒤로 가서 하나 둘 하셔도 되고, 옆으로 가서 하나 둘 하셔도 되고, 옆으로 이렇게 돌아도 되고, 혹은 이렇게 하나 둘 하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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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뭐 혹은 그러니까 그 다음 스텝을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하나 둘 하고 서는 위치가 다 달라집니다.
네.
이해 가셨죠?
네. 네.
자, 준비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기서 남성분들은요, 셋은 전진 앞으로 가세요. 뭐 이렇게 약간 돌려놔도 무방합니다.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이렇게 걸어가시고. 그리고 이 중요한 건 이 발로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음, 여성 앞에서 요렇게.
예, 이렇게. 그리고 나서 오른발을 돌려놓습니다.
네.
그리고 이 발을 비벼요. 이렇게 회전을 하게끔. 예, 그리고 옆발은 찍습니다. 그리고 이 발은 내가 가고자 하는 다음 스텝을 하시면 돼요.
네.
예, 그래서 하나, 둘이 됐으면 여성 앞에서 꼭 이렇게 쓰셔야 돼요. 하나, 둘을 꼭 이렇게 여성 앞에서 하셔야 돼요. 이 춤을 추기 위해서.
네, 네.
이 춤을 추기 위해서는 하나, 둘을 항상 내가 이렇게 빠져 있다가도 시작, 하나, 둘하고 이렇게 서 있어야 돼요. 이 춤을 하기 위해서는.
네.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빠지면 아주 예쁜 춤이 됩니다.
네. 네.
이해가셨죠?
네, 네, 네.
그래서 남성은 전진 앞으로, 왼발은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여성을 마주보고 있다가 오른발을 반대로, 여기서도 turnout을, turnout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발을 체중이 가면서 살짝 비비면서 회전하고 붙이고, 그리고 옆으로 가서 이 발도 붙이고, 네, 이렇게 합니다.
비비고, 음. 네.
자, 이거를 카메라 아, 요렇게 돼 있는 상, 아, 요, 요쪽으로 해볼까요?
네.
요렇게 어, 시청자들이 또 보실 수 있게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안 보일까 모르니까 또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
네.
이해 가셨나요?
네, 네.
자, 지금은 여성이 이, 이 앞에 있는 상태에서 있잖아요.
네.
근데 돌리고 바로 여성 앞에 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이 상태에서 똑같이 리드를 갑니다.
아, 바로. 네.
아까 제가 허리춤으로 hand change behind back으로 이렇게 했잖아요.
네.
지금은 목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
혹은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네.
몇 가지나 되나요?
네. 지금 요거 한번 했고, 목으로 한번 했고, 위에서 했고, 예.
목으로도 있고 머리도 있고. 그래서 세 번이, 세 번 벌써 가지수가 여기 이래전 도는데도 세 가지를 할 수 있어요.
네. 네, 같은 스텝으로 안무만 다르게.
안무만 달라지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해 가셨나요, 여러분?
음, 네네. 네, 네.
이렇게 다양하게 예, 하시면 좋습니다.
음. 네.
재밌겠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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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선생님, 뭐 여성을 이렇게 손을 들면 여성은 졸긴 하는데 지금 이제 저는 사실 선생님이 <laughs> 이렇게 목에서 예, 목 뒤로 한 거는 저도 지금 이렇게 처음 그 터치를 해봐서 예, 예, 네, 네.
네. 목 뒤로. 예, 예. 어, 처음 해보셨죠? 그러면 잠깐만 그냥, 그냥 이제 시청자들을 위해서 그냥 손만, 이거를 여자, 이렇게 하면 여자가 도는 거예요.
음. 네. 네, 그쵸.
여성이 이렇게.
예, 여성이 돌고,
예, 이렇게 해서 여성이 돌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여성 머리 위로.
예, 네.
그죠?
음, 네.
근데 지금은 내가 이렇게
자기 머리로 가져가네요.
내, 내 위로 가져오셔야 돼.
네, 그리고 네, 네.
그래서 셋, 넷. 예. 이거를 위로 하실 때는 항상 나, 내 머리 위.
음, 네.
그래서 이렇게 갔잖아요. 그렇다고 이거 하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분 아주 보기 흉합니다.
<laughs> 네, 네, 네.
그냥 머리는 그대로 두고 이 손을 들어주세요.
네, 높게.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되면, 그리고 나서 이걸 뭐, 뭐 하냐면요, 팔꿈치를 이렇게 내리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어깨 위에 얹히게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그대로 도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이렇게 목 뒤로, 이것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성 손을 이쪽에 있던 손을 이쪽으로 바꿔 잡습니다.
요렇게. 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바꿔 잡아요.
이렇게.
안 보일까 봐.
<laughs> 요렇게.
예, 예. 카메라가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여기 있는 손을 이쪽으로 바꿔 잡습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
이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잘 안 돼요.
어, 그렇죠. 이렇게 들면 안 돼요. 보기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어깨를, 팔꿈치를 내린 상태에서 되도록이면 이런 자세가 됩니다.
아. 네.
이렇게 드시면 안 돼요. 내린 상태에서.
네네.
예, 이해가셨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런 훈련도 연습도 많이 해보시면 좋습니다.
네네.
이렇게. 예, 예.
네네.
그런 것도 어, 안무로서는 어, 괜찮아요.
네. 네.
예쁩니다.
예.
이해가셨죠?
예, 예.
이게 일 회전이었습니다.
일 회전.
자, 이제 이 회전.
네, 이 회전.
어렵습니다.
예, 남성이 어렵겠어요.
예, 남성이 어려워요. 예, 그러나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은 스텝이 똑같겠죠, 선생님?
네, 여성은 그냥 똑같습니다.
네.
남성만 달라지는데 이 춤을 추기 위해서는요, 남성이 항상 하나 둘을, 아까는 하나 둘을 이렇게 했었잖아요.
네. 네. 네.
지금은 하나 둘을 하나 둘하고 벌써 반 바퀴를 돌아야 돼요.
음. 반 바퀴를. 음.
그리고 나서 오른발이 갔잖아요.
네. 예.
이 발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해서 다시 여성 쪽으로 놔야 돼요.
음. 아, 그러면 이게 약간 처음 여자 커트하는 한 바퀴 돌 때 그 자세군요.
여성 쪽으로. 네, 그리고 다시 돌고, 그리고 나서 돌아서 붙이고, 아까처럼 옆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음.
이렇게.
네. 자, 선생님, 저는 그냥 앞에 서 있을 테니까 남자 스텝만 네, 해볼까요?
자, 예, 남자 스텝만 해볼게요. 하나, 둘입니다.
음.
이렇게. 그리고 앞으로 많이 갑니다.
네.
셋. 그래서 이 발을 피봇을 합니다. 이렇게 피봇.
네.
그러면 다시 여자를 보게 되죠.
네.
그래서 아까, 아까 이런 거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동작.
네, 네, 네. 네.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아까처럼.
네.
아까처럼 똑같습니다. 이렇게. 어. 그러니까 처음이 중요한 거예요.
음. 하나, 둘에, 하나, 둘에 확 돌아야 되네요.
하나, 둘에 돌아야 돼요. 반 바퀴 돌아야 돼요.
반 바퀴 돌고, 또 반 바퀴 돌고.
그리고 한 바퀴, 또 반 바퀴를 돌고, 반 바퀴를 돌고 나니까 아까 그 자세가 그대로 됐죠.
네.
그래서 다시 돌아서 붙이고 하나, 둘.
어.
자, 카운터를.
연습을 잘하면 그닥 어려운 것 같지 않아요, 선생님?
네, 그러니까 중요한 포인트는 아까는 그냥 이렇게 하나, 둘 했잖아요.
음. 네. 그랬는데,
지금은 하나, 둘 하고 반 바퀴를 돌아야 됩니다.
하나, 둘. 그리고 손을 바꿨어요. 음.
네네, 손을 바꾸셔야 돼요.
네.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됩니다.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이쪽으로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하나, 네.
반 바퀴 돌았죠?
네, 네.
시작. 크게 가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
예, 조금 어렵죠?
네.
자, 그래서 네, 이제 내가 카메라를 보고 여, 카메라 저쪽에 우리 시청자들이 저를 볼 때가 그, 그쪽이 여성을 나를 본다고 생각했을 때 하나, 둘하고 반 바퀴를 돌아야 돼요.
하나, 둘에만 잘 돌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네, 네. 하나, 둘. 네.
그리고 셋, 오른발로 반 바퀴 돕니다.
셋.
돌아요.
돌아요.
그리고 아까처럼
돌고. 여기서 또 손을 바꿔 잡나요, 선생님?
예, 다섯이에요.
네.
아니, 넷이죠?
네.
그래서 또 바꿔 잡아야 돼요.
네.
그래서 다섯, 여섯, 그리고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예.
음.
이 하나, 둘은 내가 그 다음 스텝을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음. 네, 네.
네.
스텝은 사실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 손을 잘 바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 카메라를 등지고 해볼게요.
네.
시작. 하나, 둘.
네.
그 다음에 크게 가서 셋. 이 발로 반 바퀴 돕니다. 셋, 넷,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네.
예. <laughs> 그래서요. 자, 어, 음, 이렇게 카, 아, 이번에는 이렇게 카메라, 카메라 보고 한번 해볼까요?
이쪽으로. 네.
여성이 지금 카메라 쪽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요, 보세요. 항상 하나, 둘하고 제가 반대편을 봅니다.
네.
그리고 셋 가고 나서 피봇을 하면서 다시 여성을 보고 넷, 다섯 하고 다시 여섯 하면서 저쪽을 보고요. 다시 여성을 보고 하나, 둘 하시면 돼요.
음, 네, 네.
예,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쪽으로 해볼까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이쪽으로도 해볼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또 이쪽으로 해봅니다. 아주 다양하게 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상입니다.
네.
예, 예. 자, 이제 이게 지금은 여성 앞에 이렇게 돼 있죠. 여성을 돌리면서 이렇게도 하십니다.
네.
어떻게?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성이 이렇게 돌았잖아요.
네. 아, 바로.
그리고 나서 하나, 둘, 네, 예. 이게 멋있어요.
그렇네요.
네, 네. 그 다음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런 춤이 멋있습니다.
음, 네. 이 멋있네요, 선생님.
음. 어, 이것도 멋있고요. 또 그냥 여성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돌렸잖아요.
네.
안 돌리고도 바로 할 수 있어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바로.
하나, 둘.
네.
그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네네네.
이렇게.
아, 두 바퀴. 아, 네.
네, 혹은 이렇게 손 들고도 할 수 있어요.
네네네네.
손을 들고 있으면 여성분들은 이렇게 손을 들고 계셔줘야 돼. 남자가 잘 돌 수 있게끔.
네.
그렇죠?
네네네.
한번 도는 걸로만 해볼까요?
그러니까 여성은 그 남자의 손과 이렇게 자석이 돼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쫓아다니셔야 돼요.
네네, 떨어뜨리면 안 돼요. 예, 예. 자석이에요.
음, 음.
자석이에요.
계속. 예.
가만히 가야 돼요.
어.
어, 어, 어. 가야 돼요.
네, 네, 네.
어. 그래서 가야 돼요.
네, 네.
어, <laughs> 같이 돌아봐요.
<laughs> 네, 네.
한번. 같이 돌아도 됩니다.
네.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하시면 됩니다.
예, 어, 떨어뜨리려고 하면 안 돼요.
네.
여성은 그냥 자석이에요.
네.
여기 딱 붙어 있어야 돼. 그러나 남자가 놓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네, 자동.
놓으면 자동이에요. 응, 어. 계속 해야 돼. 음악 듣고. 예.
네.
음악 듣고 계속 하, 자동하세요.
자동.
음, 자동입니다. 예, 예, 예.
자동.
여, 남자가 손을 놨을 땐 자동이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남자가 앞에서 손을 놓으면 앞에서 돌아야 되겠죠?
그래야죠. 네.
그렇죠.
음.
그런데 옆에 가서 손을 놓잖아요.
네.
그러면 자동이에요.
자동.
자동입니다. 음, 남자가 잡아줄 때까지.
자동. 네. 네.
어, 어, 안 오시네. 자동이 돼야 되는데.
네, 네, 네. <laughs> 네, 네.
이해가셨죠? 자, 그래서 오늘 여성 앞에서 일회전 도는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네, 네.
꼭 궁금하시거나 또 에, 조금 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음. 네.
그리고 배우고 싶어 한 내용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자꾸 이렇게 남겨놓으시면 우리가 참고해서 그런 영상을 음,
사실 그 남성분들 이렇게 잘 돌고 싶은데 잘 못 돌아서 아마 알고 있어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 지르박에 남성 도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음. 근데 천천히 연습을 해보시면 그닥 어려운 스텝은 아닌 것 같아요.
네네. 그런데 대부분 남성분들이 이회전 도는 것을 어떻게 도는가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갖고 계세요.
네. 음. 네.
예, 예, 이회전 도는 거에 대해서.
네. 자, 여러분들, 자, 충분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잘 안 되시면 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음. 음.
자, 선생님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서 다인가요?
네, 네. 아니, 더 있지만 그만 빨리 끝내자는 듯한 그런 멘트를 하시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끝내겠습니다.
네. <laughs> 아, 네네. 네, 다음에 더 좋은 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에이!